하나맘, 엄마들이 외출할 때 꼭 챙기는 거 뭐가 있을까요?
네. 음, 분유, 우유병, 기저귀, 이유식, 아, 그리고 아기들에게 절대 빠질 수 없는 그것. 기저귀 교환 매트.
기저귀 교환 매트, 찌찌뽕!
찌찌뽕! <laughs> 써본 엄마들이라면 외출할 때만 되면 생각나죠. 기저귀 교환 매트.
맞아요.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
음. 맞아요. 외출해서 기저귀 갈 때 우리 아이 엉덩이도 너무 시렵고 청결도 너무 걱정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찐 리뷰에서 준비했습니다. 나이비 기저귀 교환 매트인데요.
외출했을 때 아기 기저귀 갈아야 하는 상황이 생기면 진짜 난감하잖아요.
맞아요.
음.
백화점처럼 안락한 기저귀 교환대가 어디에나 있는 게 아니라고.
맞아요, 맞아요.
찬 공기에 감기 걸릴까 걱정되지?
음.
아무 바닥에나 눕힐 수 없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 시선도 신경 쓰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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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저희 레이더망에 들어온 제품이기도 한데요.
음.
바닥에 찬 공기를 막아주는 나이비 기저귀 교환 매트, 바로 이겁니다.
어, 근데 바람이 안 들어가 있네요.
그런 의미에서 내기 어때요?
무슨 내기?
저희 나이비 기저귀 교환 매트는 입이나 핸드펌프로 공기 주입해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잖아요.
음, 맞아요.
입이냐 손이냐 어떤 게 더 빠른지 내기 어때요?
음.
패자는 곰 세 마리 노래 부르기.
콜. 그럼 저희 가위바위보로 도구 먼저 정할까요?
네? 이바위.
가위바위보! <laughs> 뭐 할 거예요?
저는 입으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핸드펌프로 불어볼게요.
네.
그리고 구멍이 여기 있으니까 핸드펌프를 좀 꼽아볼게요.
네.
어, 전 다 꼽았어요. 준비 다 됐어요?
네, 다 됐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끝!
<laughs> 어, 왜 이렇게 빨라? <laughs>
노래해, 노래해.
알겠습니다. 한 곡 뽑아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기저귀 매트가 완성이 됐는데요.
네.
음. 여기 바닥에 피이폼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푹신해요. 음, 딱딱한 바닥이 아니고 이렇게 푹신한 바닥에서 아기 기저귀 교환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공기를 주입했을 때 이렇게 옆으로 낮은 벽이 생기는데 이게 아기들이 옆으로 떨어지지 않게 보호해주는 그런 가드 역할을 해주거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유용하게 썼던 게 여기 별도로 제공되는 방수 매트.
한번 펼쳐볼게요.
네.
요 방수 매트는 가정에서는 방수 매트로 사용하시고 외출하셔서는 기저귀 매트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요 곰돌이 덕후들은 요 방수 매트 때문에 기저귀 교환 매트를 구입한다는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진짜?
진짜. <laughs> 아, 근데 제가 펌프질을 너무 열심히 했더니 팔이 너무 떨어져 나갈 것 같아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어요.
음, 음.
어쨌든 치열했던 벌칙만큼이나 치열했던 찐 리뷰였습니다.
음.
그럼 안녕!
안녕!